리빙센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가로운 휴양지에서 마음껏 먹고 쉬면서 매일을 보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집에서만큼은 편안하게 쉬고 리프레시할 수 있도록 휴양지 콘셉트로 꾸민 이혜인 씨의 집을 소개합니다. 이혜인 씨가 집을 꾸밀 때 가장 염두에 둔 것은 따뜻한 우드 소재와 식물을 조화롭게 믹스하는 것이라고 해요. 클래식한 우드 소재와 공간에 생기를 더해주는 식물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가장 훌륭한 소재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이혜인 씨가 좋아하는 라탄 소품들을 더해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느껴져요. 거실 소파에 앉으면 마주 보이는 이곳은 이혜인 씨가 가장 애정하는 공간인데요. 우드 소재와 식물, 라탄 이 모든 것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햇살까지 그녀가 좋아하는 모든 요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공간인 침실을 소개할게요. 공사를 하지 않고 스타일링으로만 꾸민 이혜인 씨네는 기존의 벽지와 바닥재를 그대로 사용했는데요. 침실에는 옛날 감성의 장판이 깔려 있어요. 그 위에 친정 어머니께 물려받은 러그를 깔아 뉴트로 스타일을 완성했죠. 전세로 살던 이 집이 내 집이 되던 날 이혜인 씨는 주방벽에 스카이 블루 컬러의 페인트를 칠했다고 해요. 이 공간에만 색을 입혔지만 다른 공간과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우드와 식물이라는 공통 소재 덕분이죠. 주방에는 wood shelf를 비롯해 나무와 라탄 소품들이 많은데요. 소품 하나하나에 여행지에서의 추억, 친구와의 에피소드가 얽혀 있어 더욱 소중하다고 하네요. 쉼이 있는 공간을 꿈꾸고 취향을 담아 실현한 이혜인 씨의 집. 휴양지처럼 편안하고 안락한 집에서 보내는 하루하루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힐링 그 자체라고 합니다.